제가 전통 막걸리를 이제 뭐 하고 싶은 거는 처음에 아니었는데
네. 처음엔 무엇을 하고 싶으셨는데요?
없었어요, 꿈이. <laughs> 처음에는 꿈이 없었고, 지금 막걸리 현지는 30년이 좀 넘었네요.
아, <laughs>
넘었는데 이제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또 아버지 대를 이어서 이제 제가 3대째예요. 이제 우리 아들놈이 이제 4대를 한다고 저러고 하고 있는데 아들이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고.
할아버님께서 벌써 막걸리 사업을 하셨었어요.
예. 그러죠. 할아버지, 아버지는 현재 살아계시면서 또 저거 진도에서 홍주 하고 계시죠.
오,
뭐 상호는 뭐 말하기는 좀 그러고 홍주로 하고 계시고, 또 우리 막둥이까지 하고 있고, 또 우리 여동생이 또 진도에서 막걸리를 조그만하게 하고 있고, 이게 막걸리 완전히 술집안입니다.
아,
술집안. <laughs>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술이 소주 아니겠어요? 이제 우리 뭐 비슷한 선조님들의 지혜와 우리나라의 어떤 혼이 담겨 있는 전통식 증류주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많이 안타까운 것이 이 소비자들께서, 물론 가장 중요한 소비자인데 이분들의 좀 의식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 왜 그러냐면 전통소주의 그 향을 나쁘게 인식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전통소주에 나오는 위스키 향 비슷한 것이 뭐냐면은 발효에서 나오는 자향이면서 어떤 유기물의 향이거든요. 발효에서 나오는 향이에요. 그럼 소주에서는 왜 그 맛이 안 나냐면, 소주는 말 그대로 주정입니다. 주정, 순수 주정. 순수 주정에다가 물 타고 첨가제가 어느 모 회사는 28가지까지 들어가요. 적게 들어가는 데는 5가지에서부터. 그렇게 해서 소주를 만들고 순수 알코올 20% 넣어가지고 소주라고 이렇게 파는데, 먹어보면 어쩝니까? 이제 발효에서 나오는 그 자향의 맛은 전혀 없고 그냥 단순한 맛에다가, 너무 단순하고 요즘 도수가 자꾸 내려가잖아요. 옛날에는 25도 소주였는데 지금은 뭐 18도, 뭐 물론 16도 이하로는 안 내려갈 겁니다.
예.
그 왜 그러냐면은 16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그 생산 비용이 또 많이 들게 돼요. 왜냐하면 살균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는 살균 안 하고 있어요. 16도가 되면 방부 효과가 있어서 살균 안 해도 되거든. 소주처럼 만드는 방식으로 만드는 술은 거의 없습니다, 술이. 이게 어떤 술이든 발효를 통해서 과일이든 다 그러잖아요. 좋은 술도 보면 과일 발효를 통해서 또 증류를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아니 그냥 뭐 어디 주정 갖다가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술이 아, 과연 대단한 술이라고 전 세계에 내놓을 수 있겠는가? 난 참 부끄럽습니다, 그 부분이. 뭐 우리나라의 대형 소주 회사들이 있지만 뭐 그분들한테 제가 한마디 뭐 언성 들어본 적도 없고 내 말 틀린 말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일본에서 누룩을 만드는데 우리가 일본에다가 누룩 술 만드는 방법을 전수했거든요. 백제인이 가서 옛날에 수습을 하는 사람이 전수를 했어요. 우리나라의 누룩을 가지고 자기들이 거기에서 좋은 균주만 뽑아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전통 누룩을 갖고 우리 전통주를 담그잖아요. 그거 굉장히 어려운 거죠. 자기들은 하다가 하다가 균일화가 안 되고 힘드니까 전통 누룩으로 야생 자연 발효 누룩을 안 쓰는 거예요. 그게 그 중에서 가와찌라는 이제 아스퍼질러 균만 뽑아갖고 순수 배양을 해가지고 애들이 누룩을 만들어 쓰거든요. 이게 맛이 깔끔하고 균일하고 단순하긴 하지만 우리나라 전통 누룩처럼 달고 뭐 쓰고 시고 그런 묵직한 그런 맛이 없어.
다이내믹한 맛, 한마디로. <laughs>
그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게.
그런 맛을 이어가고 싶으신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아, 그러죠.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도 내용을 정확하게 왜 이렇게 된지 너무 범위가 넓으니까, 누룩의 범위가 넓으니까 찾아내고 응용하기는 너무 힘들지만 우리 전통 방법으로 내려왔고 우리 선조님이 해왔고 또 술이 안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묵직하고 아까 훌륭한 그런 프리미엄 술이 되는데 그것을 앞으로 계속 연구하고 후세들이 발전시켜 나가야 될 일이다 이 말이죠. 맛보셨다는 술은 일반 막걸리가 아니고 프리미엄 막걸리고 제조 과정은 한 50일 이상 무조건 돼야 나오는 거고, 이게 그 막걸리는 일반 막걸리와 달리 제조 방법이 언밸런스 발효라고 봐야 돼요. 단계 단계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계단을 어떻게 이렇게 돌아서 간다든지.
네.
이게 그 말은 뭐냐면 술이 원래 되려면은 그 쌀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당화가 되면은 효모가 먹고 알코올과 CO2를 만들어내는 이 과정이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것은 언밸런스 하는 거죠. 물을 적게 하고 속된 말로 전분을 많이 넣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단맛이 당화가 빨리 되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게 지금.
한 막걸리는 색깔이 검다고 해야 되나요? 네.
약간 그 제가 그게 하나가 황금주인데, 그게 왜 황금주냐 하면은 이제 옛날에 우리 메주 만드는 균 있죠.
네. 네.
그 오리지의 그 균, 아스퍼질러스 오리지라는 균으로 만들었는데, 순수하게 이제 다른 일반 막걸리 만드는 뭐 가와찌라는 그런 균사가 아니고 메주 만드는 균사로 만들었어요, 그것은.
네. 아.
그래서 메주 만드는 균사가 이렇게 발효를 하고 나서 이제 오랫동안 장기간 이렇게 농축이 되면 그것도 이제 프리미엄으로 농축이 돼 있거든요. 농축이 되면 그렇게 암갈색으로 변합니다.
병 하나에 물이 한 30%도 안 들어갑니다, 그게. 그럼 상상을 하기 어렵죠. 70%의 쌀하고 30% 물하고가 섞어 놓으면 그냥 빨아먹으면 끝나볼 정도잖아요. 쌀이 불으면서.
예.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제 발효라는, 즉 효모라는 것이 녹이고, 그 다음에 여기 당화가 되면서 녹이고, 그래서 술이 아마 걸쭉할 거예요.
예, 걸쭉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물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그게. 그래서 고밀도로 아주 이렇게 농수해 놓은 것이고, 우리가 술을 이렇게 쌀을 쪄서 해 넣는다 그러죠. 술을 빚어 넣는다는데 그 과정을 일반 막걸리는 한 번이에요, 한 번. 전통주는.
음.
그리고 이제 길게 많이 한 것은 삼양주라고 세 번 하거든요. 근데 저것은 지금 7번을 한 거예요. 누구나 자기 것이 좋다고는 하겠죠. 그렇지만은 그냥 막연히 좋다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어떤 이유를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좋다는 이유가. 근데 나는 뭘 하냐면은 술을 증류를 해서 보통 그냥 담아서 이렇게 팔거든요. 아니면 뭐 몇 달 숙성해서 팔거든요, 그냥.
예.
그런데 증류주를 만들면 저는 그 모래를 한 겹하고 숯을 한 겹을 깔고 모래를 한 겹을 깔고 맥반석을 깔고 이걸 만들어 놨어요.
예.
그래가지고 거기를 통과하면은 옛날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 있던 거예요. 이게 선조님이 해왔던 그 탄소 여과법이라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술을 통과를 합니다.
네. 네.
술을 통과하면은 신기하게도 그 숯이라든지 안에 있는 그 맥반석들을 통과하면서 그 술의 어떤 그 부드러움이라든지 물질의 변화가 와요. 그래가지고 그걸 통과하면은 냄새가 안 나버려요. 그 말은 뭐냐면 소주라 이 먹어보면 쓴맛 나잖아요.
예.
그걸 우리가 주정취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 주정취가 안 납니다. 그래서 술이 굉장히 부드럽기도 하고 향기롭고 맛이 좋아지는 거죠.
음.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주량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궁금하던데. <laughs> 막걸리 장인이시자 증류주 장인이신데.
누구나 이제 그 말씀을 하셔요. 하는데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만 제가 술을 못 먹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되게 아이러니한데요?
술을 학교 다니는 게 그때 돌아다닐 때는 이제 그때 뭐 모르고 막 25도 소주 한 병 먹으면 그냥 쓰러져서 자요, 자.
<laughs> 근데 술을 우리도 전통주를 만드신다니까 정말 이게 아이러니하네 진짜. <laughs>
근데 사실은 또 이게 맛은 보죠, 맛은. 근데 우리가
그렇죠. 맛은 보셔야 되겠죠. 근데 하지만 즐겨 드시진 않으신다.
예, 맛은 제가 저거 뒤에 보시지만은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로 소믈리에, 전통적 소믈리에를 내가 첫 번, 1급을 처음 했어요.